그래서 까만 스포츠카를 타고 등장을 했습니다. 까만색 스포츠카라는 거는 튀고 싶은 사람이면서 아닌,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튀고 싶으면 저 검은색을 선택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이번에는 또 키도 다 커요. 어, 백팔십사. 음, 훈훈한 인상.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입장. 뒤에서 이제 뭐 이행시나 이런 것도 좀 깔끔하죠. 그리고 되게 보면 성격이 조심스러워. 자신감이 넘치고 이런 사람이고 자존심도 센 거에 비해서 행동이 조심스럽다 보니까 성격이 좋은 사람처럼 비치기가 쉬워. 그러니까 성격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 할 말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좀 친해지면 어, 이 사람 이런 면이 있네? 어, 생각보다 세다. 아니면 뭐 이렇게 좀 말을 <laughs> 이렇게 확 이렇게 세게 하기도 한다. 이제 그런 것들이 보일 거란 말이에요. 직업은 엔씨소프트였죠. 엔씨소프트에서 이제 서버, 그 엔씨소프트의 서버팀은 어떤지 모르는데 보통 이제 서버 쪽 프로그래밍 혹은 뭐 유지보수 이쪽이면은 일하는 시간 자체가 길지 않나? 그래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외동아들이라는 표현에 여기서도 그냥 딱 단호하게 크게 부족하게 자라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말하는 걸 보면은 진짜로 여유 있게 자랐구나. 좀 자기 주장도 확실하게 하는 이런 약간 푸근한 인상, 이 내면에는 좀 강하고 독립심도 강하고 그렇게 자아가 강한, 허세는 없는데 속은 내면은 단단한 사람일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래서 어제 막, 아, 저래서 근거 있는 자신감이야? 막 다들 그랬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 자신감의 정체를 찾기 위해서 호기심이 생기죠. 그러니까 그 호기심의 정체를 알기 위해서 이 사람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또 이 사람에게 마음이 빠져들지. 그래서 누군가에게 내가 자신감을 표출하는 것 자체는 이게 너무 과하거나 막 그 말도 안 되는 허세로 발전되지 않으면 어떤 이성에게도 어 충분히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정보 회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 약간 자존심이 좀 상했다. 내가 이렇게 뭔가 돈을 주고 사람의 마음을 마-, 사야 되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 때문에 좀 자존심이 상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음, 그러니까 그 마음을 사는 게 아니라 정보를 사는 거지. 음, 그렇게 이제 넘치는 자신감. 이게 이제 장면이 뒤에서 막 나오는데, 뭐 한편은 받겠지라든가 뭐 그래도 만나려면 만날 수 있다. 근데 이런 마인드 자체는 좋죠. 내가 만날 수 있지만 뭐, 뭐 너를 선택하는 거다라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닐까? 자의로 이제 연애를 안 했던. 음, 어차피 거기 알아봐야 내가 낫지 않을까? 뭐 되지 않는 근자감이지만, 근데 이제 뭐 나는 솔로 나올 정도면 어느 정도 그 성실함 자체는 보장된 거잖아요. 과거에 이 사람이 뭘 했는지 모르겠는 그런 사람들이 나오진 않잖아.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다 어느 정도 근거 있는 자신감들을 갖춘 사람들이지. <laughs> 여기서 이제 영호의 출연을 자막으로 예고하는데, 영호의 출연을 자막으로 예고하는 게 이거야. 아직까진 고요하기만 한 솔로노라. 아직까지 왜 고요해? 영수가 그닥 말 있는 사람이 아니고 혼자만 있으니까. 근데 말풍선으로 가득 채워줄 수다쟁이 영호 등장이요. 약간 이런 느낌이지. 자, 수다쟁이 등장이요. 어. 자, 이게 데프콘의 아버지 노래를 들으면서 등장하는 영수차를 발견하고 오, 되게 좋은 차 타고 왔네? 뭔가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나? 아니면 뭔가 차에 열등감이 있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영호님은 그냥 말이 많은 거다. 영호님이 뭐 too much talker라서 나쁘다 그게 아니라 박찬호 선수가 말이 많다고 해서 사람들이 박찬호 선수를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그게 오히려 하나의 밈이 됐잖아. 재미로 느껴진단 말이죠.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이 사람의 특성이다라고 생각하는, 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살짝 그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좀 있죠. 저렇게 장미꽃이라던가 이렇게 말로 사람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쉴 수 없이 재밌게 해주려고 애를 쓰는. 근데 저 꽃을 처음에 캐리어를 들고 올 때 선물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준비해온 것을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못하는 조금 성격이 급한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어. 조금 더 고민을 했다면, 조금 더 뭐랄까 전략적인 선택을 한다면 좀 어느 정도 사람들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첫 데이트에서, 아니면 최소한 첫인상 선택에서, 아니면 여섯 개를 준비하든가 영식처럼 지난 기수 그렇게 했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섣불렀다는 거지. 준비할 거면 다 했어야지. 전화위복의 반전남이라는 거는 육 등 곱하기 삼, 십팔 등 했잖아. 십팔 등, 십팔 개 십팔 등으로 시작한 영호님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반전을 한다. 그런 거를 보여주고자 함이겠지. 그거를 이게 지금 페이크일지 아니면 진짜로 누군가와 관계가 맺어질지. 근데 영호님은 분명히 자기 시장이 확실한 사람이거든. 저렇게 말 많고 분위기를 항상 띄우는 사람 좋잖아요. 좋아하는 사람들 많거든. 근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말을 하면서 또 영수가 들어줘요. 근데 영수 씨가 보면 태도가 되게 여유로워. 그 뒤에 예고를 보니까 술자리에서 분위기도 띄우고 이렇게 잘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아니야. 말을 많이 하진 않는데 말 자체가 적중률이 높다고 해야 될까? 영호 씨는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적중률 자체가 떨어지는 거지. 근데 영수는 일종의 특등사수지. 저격병, 응, 저격수. 이성에게 호감을 얻는 쪽은 저격수 쪽이에요. 어, 확률이 높아야 돼. 대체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뭐 풀냄새 맡으니까 기분 좋아져서 막 실실 웃게 되는, 아까 올 때도 막 이렇게 웃으면서 왔거든요. 좀 신나는 것 같아요. 아, 마인드 좋아요. 마인드 좋아. 그래서 최상의 컨디션을 찾았는데, 근데 이제 첫 회차에서 십팔 등 하면서 그 컨디션이 살짝 좀 흔들렸죠. 근데 선글라스를 끼고 온 이유를 물어봤는데 여기서 갑자기 제가 엘에이에 있을 때는요 하면서 이렇게 쭉 얘기를 하죠. 이게 약간 첫 회차 같은 경우는 나이와 직업을 말하면 안 되잖아요, 서로서로가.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말을 구구절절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좀 평범한 사람은 아닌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굴절률 얘기까지 해. 어, 안경 굴절률이랑 카메라 굴절률 이런 게 합치면 눈이 또 오만해 보일까봐. 굴절률을 아는 거는 뭐죠? 어제 그래서 막 안경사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원래 근데 영호님이 뒤에서 자기소개하는 걸 보면은 공부 자체를 좋아해서 저런 잡지식 같은 게 많을 수도 있어요. 선글라스를 벗은 인상은 굉장히 좋죠. 이번 기수는 전체적으로 다들 뭐 인물들도 괜찮고 몇 가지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 외적으로 전체적으로 훌륭하고 남초 여초 출신이고 그리고 기존세. 그러니까 기존세라는 게 이제 농담이고 이제 다들 자신감이 넘치고 주눅들지 않아. 카메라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사람들. 영호 인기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그 화려하고 막 분위기를 주도하는 것 같긴 한데 실속은 좀 떨어지는. 인기가 없는 것까지는 아니고 분명히 자기 시장이 있어요, 이런 분도. 근데 다만 토크 지분율에 비해서는 이성에게 호감을 받는 그 비율이 좀 많이 떨어지는 이제 그럴 수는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 대 사 미팅을 나갔어. 그럼 토크 지분율이 칠십오 퍼센트야. 그럼 네 명 중에 세 명이 좋아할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네 명 중에 한 영 점 칠 명이 좋아하는, 한 명이 좋아할 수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 이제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한 영 점 오 명이라고 했다. 타율이 떨어지는 부분은 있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호님 같은 사람이 이제 있으면 재밌죠. 어, 재밌고 이제 항상 노력하는 사람이니까. 음.
어, 첫 번째 목표는 결혼할 동반자 찾기. 어, 그렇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지. 두 번째 목표는 화목하게 지내다 가기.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사람도 좋아하고 또 사람에 대해서 배려도 많이 하는 사람이겠구나. 어, 그게 이제 좀 수다스럽게 나온다 정도로 이해를 좀 해봅시다, 일단은. 그리고 아버지는 선생님이었다가 선박 교수로 재직하는, 그러니까 아버지의 삶을 보면 뭔가 계속해서 노력하고 발전하고, 그러니까 교수로서의 연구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에 있어서도 그런 거를 이제 멘토 삼아서 영훈님도 뭔가 계속해서 공부를 쉬지 않고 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모습이 있는데, 어? 왜 그 뒤에서 그 여자 출연자들이 등장할 때 그렇게 가볍게 자꾸 대화를 해가지고, 어? 영수님한테 한번 살짝 혼나거든요. 목소리가 되게 작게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건축과를 나와서 한 회사에서 십이 년 차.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실하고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퇴근 후에 혼자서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세 시간 공부. 그리고 사내 헬스장에서 운동 후 취침. 그래서 여기서 공부의 목적에 대해서도 뭐 책 읽는 거를 좋아했는데 읽다 보니까 세무랑 회계가 재밌다고. 저도 이제 경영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었는데 경영학과 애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항상 문제는 저거야. 세무랑 회계를 좋아하는 학생들은 하나도 없어. 세무랑 회계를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걔네들이 평가하기로는 변태다라고 해. <laughs> 근데 뭐 농담이고, 이제 그만큼 근데 세무회계가 어렵죠. 어렵, 어렵고, 근데 어렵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지 못하고, 가지 못하니까 그만큼 또 대우가 좋은 거지. 그래서 알고 보면 건실한 청년 재질. 이 뒤에서 근데 이게 너무 건실하고 오히려 이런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나봐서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확실하진 않아도 좀 남초에 있다 오셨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더 오버하는 느낌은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너무 가벼워 보이고 좀 함부로 말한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오히려 아, 이분이 지금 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구나. 어. 아, 근데 진짜 이런 모습을 어필했어야 돼. 그러면서 약간 농담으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영식님 등장이죠. 이제 농담으로 이제 텃세를 어떻게 부려야 하나 이렇게 웃는. 그렇게 이제 등장하는 게 영식님. 누구보다 안전하게 지키고 싶은 남자. 이거는 뭐 영식님의 성격이 아니라 어떤 직업적인 면을 드러내주는 거겠죠. 어, 다들 이제 그 영식님의 거대한 몸에 말을 살짝 더듬죠. 왜 이렇게 멋있는 거냐. 그래서 뭐 연예인 아니죠? 라는 말에 영식님이 바로 대응을 못해요. 왜냐면 이제 직업이나 나이를 노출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근데 여기서 뭔가 영식님이 잠깐 버퍼가 걸리거든요. 그런 걸 보면 물론 이거는 그냥 소설이에요. 우리가 첫날이니까 가설이나 이것저것 세워봅시다. 개그 욕심을 있는데 센스가 그만큼 따라주지 않는 <laughs> 그런 분, 분일 수 있어요. 여기서 연예인 아니죠? 라는 말에 뭔가 영식님은 드립을 치고 싶기는 한데 아, 뭐라고 칠까 버퍼 걸리다가 아, 아니죠 하고 허허 웃고 넘어가는. 그래서 꾸준한 운동으로 몸을 유지 중이다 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몸이 원래 되게 운동을 해서 많이 커졌었고 그걸 지금 유지하고 있는. 그래서 원래는 태권도를 전공했는데 애들이 너무 잘해서 나랑 맞지 않았다. 겸손, 겸손한 말이죠. 그래서 군대를 전역한 후에 이제 진로를 변형, 변경을 했는데 이제 조교 출신, 잦은 출동과 대민 활동, 그래서 어떤 뭐 이런 여러 가지 험한 일들을 겪었고 뭐 범인이 아니라 그러고, 그래서 소방관, 경찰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결혼 준비는 인천의 자가 보유. 아, 이번에는 자가를 가지신 분 혹은 자가를 가질 수 있는 분들이 <laughs> 좀 많이 나와요. 차 있고 집 있고 요리도 하고, 그래서 뭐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등장하는 게 역전을 꿈꾸는, 역전을 꿈꾼다는 건 영철이 관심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하겠지. 이렇게 이제 영철 씨가 등장을 하고요. 이게 영식님과 영철님의 차이인가? 그러니까 본투 그냥 강골이고 원래 두꺼운 영철 씨는 굳이 이렇게 몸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이 만들어낸 그 몸의 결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좀 드네. 그래서 독서 모임, 그리고 뮤지컬 동호회. 그러니까 뮤지컬이나 독서 통해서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약간 자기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게 잘 안 되는 업무적인 일을 하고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밸런스로 저런 취미생활로 밸런스를 맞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단단한 외면 속에 부드러운 그런 걸 깨줄 사람, 광수님 등장입니다. 어, 굉장히 큰 차였던 것 같은데. 꺾이지 않는 순정, 뿌리 깊은 나무 광수. 한 번 꽂힌 사람에게 끝까지 간다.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냥 그 마음을 유지했다. 그러면 광수가 첫인상에 선택한 사람이 끝까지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게 이제 광수 씨가 등장을 하고요. 강렬한 그 이름. 광수는 지금까지 항상 평범하진 않았지. 광수가 전문직 이런 의미잖아요. 근데 광수의 특징이라면 삶에 특이점이 있던 분들이 많다. 광수 씨는 누군가는 위험한 길이어서 꺾여서 돌아갈 법한 선택을 그냥 묵묵히 그런 길을 헤쳐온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실은 나도 특별한 사람인데요. 광수들은 다 특별해요. 이런 단지 전문직만이 아니고 나는 특별한 삶의 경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광수는 그런 이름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기를 그릴 수 있다고 그래서 나는 지금 뭔가 그림에 재능이 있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좀 심플하게. 근데 닮았어요. 코를 조금 더 크게 그려도 더 닮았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이런 거는 이제 어쨌건 자신감의 표현이지. 결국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자기 얼굴을 저렇게도 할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부산에서 나고 자란 부산 토박이고, 그래서 상경한 지는 십육 년 차. 근데 이 상경의 이유도 들어보면 첫사랑 때문, 고삼 때 시작이었고 첫사랑 따라 서울 입시를 목표로 삼았다 그래가지고 나는 그 둘이서 이제 연애를 하다가 근데 여성분만 서울에 가가지고 알았어 좀 기다려 이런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야. 그냥 혼자 짝사랑이었어. 아, 저 사람이 갔네? 아, 같이 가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 혼자 그랬던 거야. 나 혼자. 뭐 십 대 후반이잖아. 십 대 후반은 충분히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도 그런 정서로 산다는 거는 실은 전형적인 회피형이고 내 곁에 있는 사람보다 내가 놓친 사람을 크게 생각하는 사람일 가능성도 있지. 처음으로 첫사랑에게 고백했으나 돌아온 건 거절. 그러니까 서울에 와가지고 이제 고백을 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일 년 만에 고백하고 그러면 당연히 거절하지. 근데 이제 광수는 내가 공부해가지고 서울에 가서 고백해야지 딱 목표를 세우고 딱, 아, 나 대학 갔구나. 이제 고백 간 거야. 내가 공부를 하고 내 조건이 채워지는 동안 상대는 또 다른 삶을 사는 거니까 그게 연애라 이런 사랑의 측면에서는 그렇게 현명한 선택은 아니죠. 한편으로는 누군가한테는 좀 답답한 사람, 누군가한테는 자기 주관이 확실하고 고집센, 고집스럽게 자기의 무언가를 해내는 사람, 그런 면이 있겠죠. 자취하고 있지만 자가를 구할 정도의 자금은 모은 상태. 이 결혼을 앞두고는 이게 가장 적절한 게 아닐까? <laughs> 이게 집이 있어버리는 것보다는 자가를 구할 정도의 자금 상태를 유지하는 게, 그래야 이제 상대의 경제력을 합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까지는 개인이 살기에 좋은 곳에 있었지만 나중에는 뭐 양육기에 더 좋은 곳으로 옮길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자금이 <laughs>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내가 이제 여성 입장이라면. 그래서 십 년 자취 경력을 하면서 드러나지 않지만 검소하게 자기 삶 잘 꾸려나간 뭐 그런 사람이겠죠. 그래서 이상형은 선이 예쁜 분. 되게 솔직한 표현 같아요. 그래서 그 영혼의 동반자처럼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마침내 그런 이상형을 이번 기수에 찾았나? 찾았길 바래요. 찾았으니까 그렇게 옷도 자기 옷도 덮어주겠지? 그렇게 마지막 분은 자, 코발트 블루. 아, 이렇게 쨍한 파란색을 코발트 블루라고 하는군요. 두근두근 하면서 지금 굉장히 긴장한 상태로 오는데, 상철님은 긴장한 것 치고는 말씀도 잘하시고 표현도 많이 하세요. 회복력 자체가 좋고 리액션 자체가 좀 큰 사람 같아. 준비된 자신감으로, 여기도 지금 자신감, 긍정, 긍지. 이번 상철님은 진짜 큰 각오를 하고 오셨나 봐요. 이 점 오 주 동안 막 살도 쫙 빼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한 거죠. 이것도 옷을 삼사십 벌을 입고 선택한, 옷가게에서 일했던 사촌 동생의 <laughs> 최종 컨펌까지. 입국을 준비하며 한 달 내내 하루 네 시간만 취침했던. 아, 여기 솔로나라가 진짜 잠을 안 재운다고는 하더라고. 잠을 못 자면 생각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감정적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멘탈도 약하고 불안도가 높은 사람이 솔로나라에 가면은 그거를 조절하기가 쉽지 않을 거야. 근데 어쨌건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왔어요. 그 이외에는 이제 나는 솔로를 시청하거나 옷 사러 가거나, 약간 직업 자체가 조금 자유도가 있는 직업일까? 음. 그래서 오후 네 시 미팅을 위해서 아침 여덟 시. 그전에는 자연 자만추를 했었다. 그래서 소개팅을 거의 안 받고 알아서 척척. 이거가 가능했던 이유는 굉장히 활동적인 동아리 모임도 많이 하고 이렇게 밖으로 많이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그런 성격이어서 자만추가 됐었던 거죠. 그래서 밝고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그래서 다들 행복하게 고독정식도 안 먹고 여섯 명 다 커플이 돼가지고 해피한 엔딩을, 어, 즉 상철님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지금 영수님 엉덩이 반쪽 떠 있는 거 아니야? 덩치들이 <laughs> 크셔가지고 다른 기수였으면 이렇게 그냥 다 안고 했을 텐데, 이렇게 다들 이렇게 조심해서 앉는다고 앉았는데도 어.